Hello everyone. Hi mom. 오늘이 쉬엄쉬엄이야. 어, 쉬엄쉬엄 원래 여기 한 시간, 한 시간이 안 걸리고 한 사십 분 걸리는 남한산성 남문 코스인데 유원지구에서 어, 지금 한 시간 반을 어, 힘들어요. 여기 남문인데 드디어 남문을 찍고 <laughs> 느림보 거북이가 됐어. 느림보 거북이. 우, 우, 진우, 진우샘, 우나비, 남한산성 누비길 일 구간, 제일 구간이에요. <laughs> 남문, 남한산성, 남한산성이 북한성과 함께 도성을 지키던 조선시대 그리고 복정동 남한산성 남문. 뭐야? 치매 노인이 잃어버렸구나. 치매 노인 잘 봐야 된다니까. 저, 저 언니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구간 가시고. 음, 네 시간? 아, 노선 안내. <laughs> 그래서 지금, 아니요. 아, 여기서 이렇게 어디로 가는 거야? 안성역? 음, 이쪽으로 복정동까지 가는구나. 복정, 복정동까지 가는 거야. 복정동 주민센터. 뭔 소리야. 사람들이 오늘 주말인데 별로 없어요. 주말이라, 주말인데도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사람들이 어디를, 어디를 가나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한 삼분의 일 줄었지, 전부 다. 옛날에 비하면 아주 바글바글했지. 올라온다. 또 이렇게 이게 보수 느티나무인데 사백오십 년 됐어. 사백오십 살 느티나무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마무시하네. 어, 어마무시? 사진으로는 근데 그 딱 크게 안 보이는데. 어. <coughs> 남한산성 사적 오십칠 호 문화재보호법에 요즘 문화유산이야. 이제 우리 문화유산이 세계 문화유산이 된 거야. 기도 지금 십 년, 십 년짜리 기도 다니고 있어. 땅 밟기. 저 위에 이제 금봉리 가면 빚은 땅이 있어요. 남한산성 온누리 묵상의 집 있고 온누리 교회 칠 년 섬기고 지금 쪽으로. 근데 이거는 또 보수. 얘도 사백오십 년 됐어. 근데 와, 세상에 덩치가 차이가 나네. 저희는 키가 많이 크고 여기는. 안녕하세요. 관심보살 샬롬. 성부 성자 성령 성삼 일체 하나님 주권자함께 평안하십시오. 기도해주고 다니는 거죠. 기도를 해줘요. 나무들도 얘네들이 다 생명이거든. 저기도 하나 있지 쟤는?
그럼, 그럼.
어마어마해 널쩍한데 이런 거
양훈이니까 지금 그렇게 다른 애들보다 더 빠르긴 해. 응.
약초 이게 되게 좋은 거야. 삶아갖고 이걸 먹었더니 몸이 되게 가벼워졌어요. 청소하는 느낌? 청소되는 느낌이에요. 이게 남문, 문, 지하문. 저 뭐야, 한자가 지하, 지하문 아니야? 웬일이야. 아, 이게 몇 년 된 거야? 그런 게 안 나네. 바위에 꽃들이 막 폈는데. 이쁘죠? 이쁘다. 예쁘다, 예뻐. 철문. 이 철문은 이게 수백만 년, 또 손수건 놓고 갔네, 할아버지. 아유, 수백 년 넘은 거 아니야? 수백 년? 얼마나 됐을까? 수천 년? 수천 년? 수천 년까지는 안 돼.